헝그리앱TV.
게임에이드의 모바일 RPG 무신조자룡이 결혼 시스템을 업데이트하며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. 어떤 내용인지 함께 만나보시죠. 소녀시대의 멤버 유나의 출연 소식으로 화제가 되었던 무신조자룡은 온라인 100억 뷰라는 신화를 쓴 중국 역사 드라마 무신조자룡을 배경으로 제작된 모바일 RPG인데요. 턴제 RPG 방식으로 다양한 캐릭터의 전략적인 스킬 사용을 통해 화려한 액션과 효율적인 전투를 즐길 수 있을 뿐 아니라 드라마 스토리에 따라 진행되는 메인 퀘스트 외에도 친구들과 함께하는 파티 던전, 레이드, 점령 등 전투 관련 컨텐츠부터 각종 미니게임과 SNG의 재미를 느낄 수 있는 농장 시스템 등 다양하고 중독적인 컨텐츠로 유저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요. 여기에 개성 있는 무장들을 수집하고 도감을 완성시켜 팀의 속성까지 증가시키는 무장 도감 시스템과 장비 강화, 칭호 획득 등의 육성 컨텐츠는 무신조자룡만의 매력을 끌어올린 바 있습니다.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무신조자룡의 커뮤니티를 극대화하기 위한 결혼 시스템이 추가되었는데요. 현실과 똑같이 프로포즈, 결혼, 이혼의 요소가 포함되어 있으며 일정 친밀도 달성 후 칭호를 맺은 이성에게 프로포즈가 가능하고 결혼한 부부끼리는 추후 오픈될 부부 던전에 참여하거나 애정도에 대한 호칭을 얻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혼을 할 경우엔 친밀도가 50% 감소되는 만큼 게임 속 결혼이라도 신중함이 요구된다고 하네요. 유저와의 활발한 커뮤니티가 기대되는 무신조자룡의 결혼 시스템, 더욱 자세한 사항은 공식 카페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
헝그리앱TV.